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특별히 제 유튜브 올리는 데다가 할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저는 모태 신앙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중간에 제가 개인적으로 깨닫게 된 바가 있는데 그것들이 맞춰보니까 저는 절에를 가본 적이 없는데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해요. 불심이 들어왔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윤회사상이라던가 그리고 또 수행법 같은 거, 스님들이 하는 묵언 수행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나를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데 되게 구체적으로 와닿았기 때문에 더 지금은 좀 불교 쪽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경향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말씀드리자면 저는 기독교인도 아니라고 그러고 불자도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뭐 교회 다니느냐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저 나름대로 제가 너무 좋은 게 기독교인하고 얘기를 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쑥쑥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들이 너무 좋고, 또 그리고 불자들이 또 이야기를 하면 그것들이 또 다 받아들여져요. 그래서 제가 성경도 읽고 그리고 불교 서적도 읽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항상 펼치기 전에 마음으로 기도를 해요. 일단은 제 마음에 제가 이제 부르는 그 단어는 하나님이라는 단어인데, 그 기독교에서 의미하는 그 인격적인 하나님뿐만 아니고 제 안에 있는 저를 창조하신 참 나를 만난 하나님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이 글을 통하여 저에게만 주시는 이 글에서 정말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을 제가 받겠으니 허락하여 주세요라는 마음으로 그냥 모든 저의 그 과거에 있었던 선입견을 버리고 그것을 읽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지금 이 영상보다 정말 요즘에 굉장히 막 빨리 올리고 싶은 그런 제목이 있는데 분별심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분별심의 큰 의미를 제가 성경에서 깨닫게 되었어요. 근데 그거를 잘못 올렸다가는 너무 큰 오해를 받을 수 있겠기에 먼저 제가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읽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기독교인도 아니고 그리고 불자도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그 유튜버 윤홍식 그 이제 말씀하시는 유튜버가 있는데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도 그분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그분이 불자도 아니고 기독교인도 아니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저희 아빠가 이 종교 통합 시대가 올 때가 말세라는 얘기를 어릴 때부터 계속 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제가 제 마음에 이 종교가 통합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아빠의 그 하신 말씀을 이걸 어떻게 해석해, 어떻게 아빠를 풀어드려야 될지에 대해서 항상 늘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아빠 같은 경우는 뭐 지방 교회도 이렇게 설립하실 정도로 그렇게 기독교의 뜻이 깊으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성경 말씀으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는 데는 정말 한계가 있어요. 근데 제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그 성경 말씀들은 제 안에서는 너무너무 귀하게 귀하게 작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는 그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그 말씀을 제가 얼마 전에 올렸는데 어떤 이제 시청자분께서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분이 의미하셨던 거는 그 어린 양 대신 예수님 같이 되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듣고도 아, 그 얘기도 맞다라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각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각자에게 작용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 어떤 말을 하든 그것은 영성이 높은 사람들이 각자 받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이야기와 맞지 않다고 그거를 거부할 필요는 없다는 거를 그 글을 통해서도 제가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 이 영성적인 부분이 다 완성이 된 다음에 유튜브를 올릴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날마다 날마다 깨닫게 되는 그것들이 너무너무 소중해서 그냥 그 과정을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처음에 찍게 됐었어요. 처음에는 어떤 영성적인 부분보다 경제적인 부분, 그러니까 부를 창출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하늘에서 주시는 그 풍요로움에 대해서 올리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점점 그런 것들보다 우리 마음에 주시는 이 영성적인 부분, 가슴으로 산, 가슴이 열린 사람, 이 사람을 대하고 그 가운데서 깨닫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더 중요함을 느껴서 그것들에 집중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오늘의 요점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그 과거에 쌓아왔던 그 선입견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을 다 배제한 상태로 그냥 하늘에 맡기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나에게 이 상황, 이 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주시려는지에 대해서 항상 바라보는 거죠. 지켜보는 거죠. 그랬을 때 정말 생각지도 않은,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라고 딱 일깨워 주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종교적인 부분이나 철학적인 부분을 내 자아 에고로 이미 자리 잡은 상태에서는 그것들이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대학까지 다 이제 기독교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것들을 벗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그러니까 저랑 같이 명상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 얘기가 정말 특이한 분이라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기독교에서 그렇게 오래 몸담았던 사람이 같이 이렇게 전체 통합적인 이 전체 의식을 느끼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좀 힘든가 봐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별로 없는가 봐요. 그래서 참 특이하고 대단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면에는 내려놓는다 그러죠. 나의 모든 내 사상을 다 내려놓는 가운데서 주시는 걸 그대로 받겠습니다라는 그 마음으로, 그 자세로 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기독교, 뭐 전 아직 이슬람 그런 거는 모르지만 그쪽에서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유교 사상 같은 거 뭐 그런 게 다 들어오거든요. 그게 진리는 하나라고 선과 그런 것들로 다 점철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상태를 모든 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로 둘 때 우리 마음에 참나 하나님, 부처님, 참나 그 하나님 자리에서 내 본성 자리에서 그것들을 진리로 받아들일 수 있게 이렇게 주신다는 거, 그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를 어떤 기독교나 불교 어떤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입장에서 바라보지 마시고 제가 그때그때 받게 되는 가슴에서 울림이 있어서 나오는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있는 것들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